안녕하세요. 카니발 카오디오 작업 중 서브우퍼가 적용되는 차량들의 그간 영상으로 소개되었던 커스텀 서브우퍼 인클로저, 어떻게 이렇게 심플하게 마치 순정과 같은 디자인으로 공간 간섭 없이 장착되는지, 이런 방식으로 내 차도 장착이 되는지 많은 분들이 전화로, 메일로, 블로그 댓글로 문의를 주셨는데요. 오늘은 이 커스텀 서브우퍼 인클로저 제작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의 트렁크 공간은 시트를 앞쪽으로 밀거나 하지 않으면 생각보다 훨씬 좁습니다. Sinking 시트를 펴는 상황이라면 거의 이건 트렁크 공간이 없죠. 이런 상황에서 오디오 시스템, 서브우퍼 때문에 공간에 더 많은 간섭을 받는다면 곤란합니다. 짐을 거의 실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순정 트림 안쪽 순정 서브우퍼 고정을 위한 구조물들을 그대로 활용해서 고정할 수 있도록 특별한 형태의 서브우퍼 인클로저를 제작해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차량들의 동일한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전에 영상에서 소개했듯 이런 고가의 전문 장비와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프로 installer들의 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형태의 서브우퍼 인클로저 제작을 위해선 여러 파츠들이 오차 없이 제작이 돼야 되죠. 12겹의 패널에 대한 각각의 도면을 CNC에 전송하면 더 정확할 수 없을 정도로 정밀하게 모든 패널들이 재단되죠. 로봇 팔이 찡, 어떻습니까? 너무 믿음직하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재단이 완료된 패널들은 목공 본드와 타카로 순서대로 적층하게 되죠. 목공 본드를 일일이 붓으로 펴바르는 건 도포된 목공 본드의 두께로 인해서 패널 간의 수평 유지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기도 하고, 보다 견고한 인클로저 제작을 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여러 개의 그립을 대거 적용해서 각 패널들이 보다 완전하게 접합될 수 있도록 합니다. 얼마나 꽉 밀착되었는지 패널들 사이로 삐져나온 목공 본드 보이죠? <laughs> 이 상태로 24시간을 경화시킵니다. 짜잔! 24시간이 경과하고 표면 샌딩까지 마쳐서 드디어 완성된 서브우퍼 인클로저입니다. 아름다운 모습이죠? 와, 이야, 이건 뭐, 참, 와, 정말 멋있네요. 자, 여러분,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보다 완전한 소리를 위한 우리 장인들의 노력은 정밀한 튜닝으로 이어지죠. 스피커가 낼 수 있는 특성을 측정해서 레퍼런스를 보고 고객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더 풍부한 저음을 낼 수 있도록 흡음재나 사운드 패널 혹은 포트를 추가해서 인클로저 자체를 튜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냥 막 만드는 거 아니에요.
녹색 그래프가 포칼 플렉스 에보 P20FSE의 자체 특성입니다. 포트를 통해서 자체 특성보다 더 풍부한 저음을 낼 수 있도록 하고 있죠. 자체 특성이 50Hz 정도인데 포트 튜닝으로 그 이하의 저음까지 그래프상으로 보기에는 30Hz까지 표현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물론 지금 이 그래프 특성이 끝은 아니고요. 이런 방식으로 포트를 비롯한 여러 요소들을 더하고 빼가면서 바뀌는 인클로저 환경에 따른 사운드 특성을 체크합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보다 정밀하고 더 아름다운 저음을 만들어 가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제작이 완료된 말끔한 모습의 창작물들엔 이런 복잡하고 치밀한 팀보가 장인들의 노력들이 깃들어 있답니다. 이러니 카오디오 어디서 해야겠어요? 카오디오는 역시 팀보가에서.